안녕하세요. 인하 크리에이터 수민입니다. 먼저 인하대학교에 합격하신 모든 분들 인하대학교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예비 인하인분들, 일단 학교에 합격은 하셨는데 당장 다음 달에 있을 OT 갈 때? 아니면 새터 갈 때 뭐 입을지 고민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선배인 제가 여러분들이 학교 행사를 갈 때 뭘 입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패션 가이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러 가보실까요? 새내기 여러분들이 2월에 가장 먼저 가게 될 학교 행사는 바로 입학식과 OT인데요. 먼저 입학식은 학교에서 진행하는 공식적인 행사로 본관 2층에 있는 대강당에서 진행을 합니다. 입학식이 진행되는 인하대학교 대강당은 여러 좌석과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학교의 크고 작은 행사들이 열리는 곳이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학식 땐 새내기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하는 축사나 축하 공연 등이 제공되고 학교가 처음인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해줘요. 입학식은 꼭 가는 게 좋겠죠? 입학식이 끝난 후엔 학과별로 OT가 진행되는데요. OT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의 선배님들이 새터나 수강 신청 등 추후 일정을 소개해주기 때문에 OT는 꼭 가보는 것이 좋아요. 저희 과는 입학식이 끝난 후 OT 때 캠퍼스 투어를 진행해서 학교의 주요 시설들을 설명해주고 조를 나누어 학과 퀴즈를 푸는 등 레크레이션 활동을 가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실 것 같은 OT가 끝난 후엔 뒤풀이도 있는데요. 동기들과 선배들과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답니다. 그렇다면 입학식과 OT를 갈 땐 무엇을 입는 게 좋을까요? 일단 입학식과 OT는 장시간 실내에서 진행되는 행사기 때문에 옷을 걸어둘 자리가 없기 때문에 질질 끌릴 수도 있으니 짧은 코트나 패딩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입학식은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하기 때문에 너무 꽉 끼는 옷이나 짧은 치마는 불편할 수가 있어요. 벨트로 허리 조절이 가능한 옷이나 여자분들은 치마를 입으실 거면 적당한 길이가 있는 치마를 입는 것이 좋겠죠? OT는 뭐니뭐니 해도 과 사람들을 처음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옷차림이 첫인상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 너무 대충 하고 오는 것보단 좀 신경 써서 입고 오는 것이 좋겠죠? 있는 힘껏 꾸미고 오셔도 되지만 너무 과하게 꾸미면 나중에 흑역사로 남게 될 수도 있으니 꾸안꾸로 예쁘게 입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입학식과 OT가 무사히 지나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새터를 가시게 될 텐데요. 새내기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게 OT와 새터의 차이일 것 같아요. OT는 보통 하루 만에 끝나지만 새터는 짧게는 1박 2일, 길게는 2박 3일까지도 가는 긴 행사랍니다. OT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의 줄임말이었다면 새터는 새내기 배움터의 줄임말이에요. 새내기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과 선배님들도 같이 가는 행사예요. 새터에 가면 신입생 여러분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정보를 배우기도 하지만 팀별 경쟁 활동이나 레크레이션 등 친목 활동이 주를 이루는 것 같아요. OT 때 일정이 맞지 않아서 또는 학교에서 멀리 살아 당일치기가 부담스러워 OT에 참석하지 못한 새내기들도 있을 텐데요. 새터 역시 과 사람들을 처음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신경 써서 예쁘게 입고 가고 싶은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새터에 가면 몸으로 하는 활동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불편한 옷보다는 활동하기 편한 옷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다들 중고등학교 때 수련회 가보셨죠? 저는 새터랑 가장 비슷한 게 수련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수련회 때도 바닥에 앉아서 장시간 대기하는 시간이 많았잖아요. 새터도 바닥에 앉아 장시간 대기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편한 옷이 좋겠죠? 저도 새터 갈 때 입고 싶었던 옷이 있어서 그 옷을 입고 학교에서 출발을 했고요. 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입고 싶은 옷이 있다면 일단 입고 간 후에 갈아입을 편한 옷 한 벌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실 새터는 옷보다도 꼭 챙겨야 할 중요한 패션 아이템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모자입니다. 새터 가는데 웬 모자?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다음날 아침 집 가기 전 내 모습을 모자로 푹 가려주면 되거든요. 그러니 새터 가실 때 새내기 여러분들 가방에 모자는 꼭꼭 넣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다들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 사실 패션은 정답이 없어요. 제가 찍은 것도 어디까지나 패션 가이드고 새내기 분들은 대부분 자기한테 어울리는 패션이 뭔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신입생 때만큼은 여러 가지 패션을 시도해보고 점차 자기에게 어울리는 게 뭔지 꼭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찍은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하 크리에이터 수민이었습니다. 안녕!